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푸른완두콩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오늘은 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나왔는데
산책을 나왔지요. 근데 이게 무슨 나무야? 너희들 이거 몰라?
몰라요. 매실이요.
아니야.
매실나무.
매실 아니야. 선생님 이거 알아.
아, 대추나무요?
대추나무야.
아.
이 길 옆에 요 집에 사시는 분이 심은 나무인데 해마다 이렇게 대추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저희 그 어머니 댁에 그 대추는 작년에 엄청 했는데 가지를 다 쳤더니 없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이 나무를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아니야, 댓글은 요거 아니까. 이거 뭐라 그랬어? 상준아?
대추요.
대추나무. 이게 이제 색깔이 어떻게 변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어? 어? 색깔이 익으면 이게 요런 색깔로 변해.
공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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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색깔, 요 색깔. 어? 요 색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대추를 이제 가을에 결실의 계절에 이거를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감사합니다.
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공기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3, 2, 1, 0.
3, 2, 1, 0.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자, 가짱!
감사합니다.
그래야!